나는 태양의 딸이라. 그가 주신 뜨거운 불기둥은 광야를 달리는 불의 혼이었다. 어느 날 먹물처럼 다가온 어둠과의 절망적 사랑은 붉은 노을 너머로 단숨에 달아나버렸다. 매일 밤 굶주린 영혼을 채우기 위해 비릿한 빵과 나의 당당함을 바꾸어 치졸함으로 채워갔다. 당신을 향하는 길은 절망 같고 허름한 길 모퉁이에 환희에 찬 날개를 갈급히 시리다. 태양이신 나의 아버지여, 태초에 주셨던 당신의 빛의 칼로 어둠의 영혼을 단숨에 베어버리고 싶습니다. 나 이제 옛것을 버리고 빛의 혼으로 솟아오르리. 당신의 지칠 줄 모르는 붉은 피, 뜨거운 목마름 다시 용솟음치는 날, 나 당당히 걸어가리 태양을 향해.